오! 이 게스트하우스의 낭만은 바로 이 옥상이야, 옥상. 목포의 중간이 나왔습니다. 면이 진짜 특이해, 면이. 이게 밀크쉐이크가 진짜 맛있어요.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오, 혼자서 1박 2일 여행을 다니니까 일출이다. 와, 너무 멋있어. 야호! 목포 근대역사관 1관. 와, 이런 게 있어. 목포 근대역사관 2관입니다. 아, 홍어 냄새 난다. 오, 이제 포장마차 못하니까요. 안녕하세요. 꿈꾸는 요셰프입니다. 여기는 목포역이고요. 일단 목포역에 와서 게스트하우스를 갈 건데, 게스트하우스를 가기 전에 커피 한 잔을 마시러 가겠습니다. 목포역 근처에 그 오거리순 커피라고 목포 카페가 있는데, 아, 이런 매주 화요일 휴일이네. 아, 여기 와서 저거 커피 그거 캔으로 된 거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일단 그냥 가야겠다. 커피 딴 데서 마시고. 목포역에서 멀지 않은 곳에 이렇게 코롬방 제과점하고 여기 그 CLB베이커리가 있는데요. 코롬방 제과점하고 CLB 베이커리는 목포에서 빵으로 제일 유명한 곳이거든요. 근데 이 코롬방 제과점하고 이 CLB 베이커리가 이게 아주 법적 싸움이 치열한 곳입니다. 제가 보니까 원래 그 CLB 사장님이 코롬방 자리에서 일을 했어요. 그랬는데 이제 그 저기 코롬방 그 저기 건물주가 이제 CLB를 나가라고 한 거지. 그래가지고 이 CLB가 그 옆에다가 빵집을 차렸어요. CLB의 약자가 코롬방 약자거든요. 이런 다툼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 약간 뭐야, CLB가 원조인가? 뭐 제가 갈 게스트하우스는 이쪽으로 갑니다. 아, 나 오늘 저녁에 여기 태동반점 갈라고 그랬는데 여기 오늘 또 그 저기 쉬는 날인가 보네. 아니, 오늘은 뭐 이렇게 오는 곳마다 이렇게 다 쉰대. 여기는 유달산 그 산자락 밑에 목포역하고 유달산 사이에 있는 게스트하우스고, 제가 오늘 온 게스트하우스는 여기 그 측후동 19번지 게스트하우스.
출입문이 열렸.
아, 안녕하세요. 아, 빨간 현관문 여기다. 일로 나가요. 뭐지? 잘못 왔네. 열렸다. 아, 더 좋다. 오, 게스트하우스 좋다 여기. 예, 좋은데? 오늘은 여기서 하룻밤 묵을 건데, 아, 너무 잘 돼 있네 게스트하우스.
이 게스트하우스의 낭만은 바로 이 옥상이야, 옥상. 저기 유달산도 보이고, 그다음에 저기 뭐 대성동 성당도 보이고, 저 끝에는 이제 목포역도 보이고. 여기 지금 나 혼자 이렇게 즐기는 걸 나중에 아내가 본다면, 아, 저 이웃집에 저기 개꿀잠 자고 있다. 개꿀잠. 진짜 잘 잔다 저 강아지. 여기 게스트하우스 올라와 이제 책을 하나 가져왔는데 책을 하나 읽어야지. 저 이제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목포에 오시면 중간이라고 목포에 그 짜장면이 있거든요. 목포 스타일에. 그걸 꼭 먹어야 돼요. 여기 태동식당에 올라고 그랬는데, 여기가 뭐냐면 이 짜장면 한 그릇 시키면 탕수육도 나오고 짬뽕도 나와요. 정말 신기하죠? 일단 다른 데로 가서 중간을 먹어야겠어. 오늘은 여기 중화루에 와서 먹어야겠어. 여기도 많이 TV에 나온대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지금 먹을 수 있죠? 아, 여기 TV도 많이 나왔네. 이렇게 생활의 달인도 해서. 나는 사장님 중간 하나 주시겠어요?
예.
중간이라는 이름은 중화식당 간짜장. 아, 여기 이렇게 나와있네. 여기 이렇게 여경래 셰프. 와, 대박. 이거 1965년 메뉴판이래. 보여요? 여기 지금? 우동 60원, 짜장 60원. 우동이 이때 60원, 짜장 60원일 때도 탕수육은 350원이었네. 6배였네, 6배. 목포의 중간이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목포의 중간이고, 채소가 다 다져져 가지고 나오고, 여기는 계란 후라이가 나오는데 반숙이네. 이렇게 해서 이제 비벼 먹는 거고, 면이 좀 특이해요. 면이 그 뭐랄까, 우리 일반 중화면이 아니고 약간 넓적한 칼국수면 같으면서도 기대된다, 기대돼. 유명한 셰프들도 왔다 갔다 하는 곳이니까. 이 김치를 줘요. 그 다음에 단무지 이거 양파 주고, 이 김치는 직접 담근 거라고 하더라고요. 짜장면 먹어볼까? 고기가 다 다져져 가지고 맛있다. 약간 유니짜장 같은데 불맛도 나고. 그냥 목포 여행 오면 요런 거 먹어야지. 목포에만 있는 거, 그쵸? 완전 완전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맛있네요, 진짜 중간. 목포에 오면은 그 목포에 꼭 맛있는 베이커리 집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목화 손빵 있어요? 아, 그래요? 아쉽다. 목화 손빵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네, 이게 목포 대표 주전부리, 이거 라디오에서도 나오더라고요. 저는 목화 손빵하고 비파 다콰즈가 개인적으로 괜찮더라고요. 막김 이거 새우칩은 그 새우깡 맛이야 진짜. 공기빵은 안에 뭐 들어있어요?
안에 설탕이랑 깨 들어가 있어요.
그냥 저기 호떡 같은 느낌인가요?
약간 옛날 공갈빵?
네. 아, 그래요? 원래 오면 이거 사야 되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 쉐이크 같은 거 있지 않아요? 옛날 쉐이크 같은 거? 예, 그거 하나. 아, 이거예요. 이거죠? 밀크쉐이크로 주세요, 사장님. 아, 영수증 리뷰하면 쉐이크 주네요?
네.
<laughs> 이게, 예?
찍어할까요? 찍어요.
그렇게 하면 먹을 수 있어요?
네네.
아, 진짜요?
찍어가지고 영수증에 하나
그럼 이거 찍어서 제가 리뷰할게요, 사장님. 지금 하고 보여드릴게요. 사장님 리뷰했어요. 야, 이거 대박이다. 이렇게 해서 먹을네, 이렇게 해서. 예, 감사합니다. 아니, 무슨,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어렸을 때 먹던 맛이고, 한 10년, 15년 동안 못 먹던 그 맛이에요. 그냥 딱 먹으면은, 아, 나 이거 어렸을 때 먹던 맛인데 딱 그 맛이에요. 네, 저 끝에 목포역이 있고, CLB 베이커리부터 이 구시내까지를 쭉 걸어봤는데, 진짜 심각하다. 망한 가게들도 엄청 많고 사람이 지금 없어요. 저녁 한 6시 이쯤인데, 물론 주말에는 관광객들이 좀 오겠지만 이 안쪽에도 지금 다 문 닫았고, 여기도 문 닫았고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여기는 아예 지금 몇 개가 문 닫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아, 여기 목포에 관광객들이 좀 오려면은 그래도 뭔가 또 올만한 무슨 이런 구시내가지에 뭔가 있어야 될 텐데, 제가 이렇게 뚜벅이 여행을 한번 해보는데 아직까지는 특히 할 만한 게 없네. 여기서 이렇게 자전거 대여 이런 것도 알아봤는데 이 목포역에서는 자전거 대여도 안 되고 이런 건 할 수 있네요. 이런 거. 오, 오. 저쪽 길을 따라서 제가 묵었던 그 게스트하우스를 지나 한 2분 정도 걸어 올라오니까 여기는 유달산 공원이에요. 여기는 영화 촬영지 Long Live the King의 그런 관광지이기도 하고, 여기서 올라오면 목포 전경이 진짜 멋있거든요. 유달산 올라갈 수도 있는데 유달산은 내일 새벽에 한번 올라가 볼까?
지금은 새벽 4시 반입니다. 저는 유달산에 한번.
여기는 목포는 항구다. 여기 올라오면 이렇게 목포 시내가 너무너무 아름답게 보이죠. 여기는 이제 오포대라고, 이거 대포 소리 쏴가지고 옛날에 시간을 알렸다고 그래요. 뽕 하면 이제 몇 시인 거 아는 거지 이제. 여기 올라오면 이렇게 목포 시내가 한눈에 보입니다. 야, 너무 멋있다. 야, 멋있다 여기. 아, 예, 일을 안 한 지 한 2달 정도 돼가지고 많이 답답하기도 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막막하기도 한데, 다 또 하나님께서 또 좋은 길을 열어주실 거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또 좋은 기회에 이렇게 목포 여행 혼자서 1박 2일 여행을 다니니까 너무 좋은 거죠. 이렇게 너무 멋있죠, 목포? 예, 하여튼 뭐 이렇게 목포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유달산 공원이었고요. 저희는 다시 숙소로 가야겠어요. 천천히 걸어서 가야지. 막 중국에서처럼 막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막 이제 이런 거는 잘 못하겠고, 나이를 좀 먹어서 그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행이라는 거는 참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정적한 시간을 즐기는 것도 좋고, 왔던 데지만 높은 곳에 올라와서 아름다운 이런 풍경을 보는 것도 저는 너무 좋고, 야경을 보면 더 멋있어요.
지금은 새벽 4시 반입니다. 저는 유달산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유달산 공원에서 그냥 쭉 올라오니까 뭐 이런 계단밖에 없어. 계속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 허리 디스크 수술하고 집에만 있었더니 아주 그냥 체력이 그냥 아주 그냥 저질이네 그냥. 새소리도 들리고 빨간색 십자가들도 많이 보이고. 드디어 유달산 1등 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오면 이제 진짜 목포 시내가 한눈에 다 보여요. 아, 너무 좋다. 목포 와서 차라리 유달산 정상 오시는 거 추천합니다. 새벽에. 너무 좋네요 지금. 저는 이쪽으로 해가지고 그 유달산 공원 쪽으로 올라왔어요.
아, 나는 처음 와가지고 <laughs> 저희 아, 여기 내려가는 올라오기가 만만치가 않더라고.
저도 처음이에요. <laughs> 저도 내려갈 게 걱정이에요 지금. 아, 너무 좋다.
야, 너무 좋아.
일출이다. 와, 너무 멋있어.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한 그대로 사랑하시네.
야호!
이렇게 멋있는 이렇게 목포의 시내 전경을 또 바다를 볼 수 있는 유달산 산책이었습니다. 유달산 올라가는 길에는 이렇게 유달산장이라는 카페도 있는데 여기 원래 물이 차 있는데 지금 물이 빠져 있네. 안 열리네. 저도 유달산 이 정상은 처음 와보는데 너무 좋은 거죠. 이 새벽에 나오니까 일출도 보고. 저는 이제 여기 게스트하우스에서 아침을 먹으러 왔고, 여기서 이렇게 컵라면과 빵을 어제 CLB베이커리에서 사온 빵을 야외에서 이렇게 즐길 수 있어요. 아, 너무 좋은데?
아, 뜨거. 그냥 가면 되는 거죠? 예, 예. 안녕히 계세요. 날씨 좋네. 저는 이제 저기 기념품이나 좀 사러 이동하려고요. 예, 여행 둘째 날은 뭘 할까, 뭘 먹을까 이런 고민이 있는데 홍어라면 한번 먹어볼까 생각도 하고 있고. 근대 역사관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우리들의 드라마 촬영지래요, 여기가. 여기 목포 이렇게 거리해서 찾았거든요. 김은주 공방.
여기 사시려고 문 열어드릴게요.
목포에. 에?
사시려고.
아, 예, 뭐 하나 살라고 왔는데. 아, 그래요?
아니, 우리 딸인데 여행 갔어요, 외국으로.
아. 대박. 아, 저는 이거 문 닫혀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원래 오늘 쉬는 날인데 하필 또 이렇게 사장님 어머님이 저를 보셔가지고, 아, 이걸 직접 손으로 만드시나 보네요.
직접 만든 거예요.
야, 손재주 진짜 좋으시다. 아, 참 독특하다. 홍어 이런 거. 함평.
어디에, 아, 여기가 지금가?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걸로 할게요.
7,000원.
예.
다 손으로 이렇게 만들어. 우리 딸이야.
아, 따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작가예요, 작가.
아, 작가예요? 아, 정말 운이 좋았네요. 오늘 쉬시는 날인데 이렇게 또 이렇게.
아, 여행 갔어.
아, 여행 갔어요?
지금 식구끼리 여행 안 갔으니까.
아, 가족여행.
가족여행 갔어요.
가족여행 가야죠.
여행 안 좋아해라고 하네.
아, 가족여행 다녀야죠. 아, 덕분에 이렇게 또 닫힌 가게에 들어와서 좋은 경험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별 말씀을.
감사합니다.
예, 여행 많이 잘하시오.
예, 감사합니다.
7월 초쯤에 정식 개관 이제.
7월 초에 정식 개관이면 이제 그때 들어오는 거예요, 관광객들은?
네.
여기는 이제 아까 어르신이 그러는데 시에서 운영한다고.
네, 맞습니다.
아, 아이들이 와도 이런 데는 진짜 좋겠네요.
네, 애들 진짜 좋아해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배낭 메고 있으니까 진짜 다 멀리서 온 줄 알고, 그냥 멀리 살고 뭐 가까운 데 살고를 떠나서 이렇게 여행자의 삶을 사느냐 안 사느냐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고. 내가 어디로 가지? 근대역사관 쪽으로 한번 걸어가 봐야겠다. 목포 역에서 이렇게 구도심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 다니니까 이게 볼거리가 많네요. 또 다른 도시에서 보지 못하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걷다 보면 뭐 이런 간판들 있잖아요. 오래된 간판들. 진짜 여행 온 기분 나요. 막 이런 간판들, 너무 오래돼 보이는 간판들. 뭐 이런 전원 음식점, 뭐 음식점 아닌데 그래도 다 살려놨어. 네, 여기는 그 목포 근대 역사관 1관인데 근대역사관 1관. 목포에는 두 개의 평화의 소녀상이 있고, 그 다음에 목포 옆에 남악에 또 하나가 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여기 근대역사관 1관 앞에 있습니다. 멋있어. 목포 근대역사관 1관 쫙 보이고, 여기는 이제 입장료가 있네요. 표를 끊고 들어왔는데 2,000원이거든요. 이거 끊으면은 1관하고 2관 다 볼 수 있대요. 근대역사관 1관은 그 무슨 TVN에서 나왔던 호텔 델루나 촬영지래요. 와, 여기는 이제 일본 사람들이 강제 한국인을 동원해서 만든 그 방공호인데요. 여기는 입장료 없이 무료로 들어갈 수 있고 진짜 동굴이에요. 시원해. 막 이런 게 있어. 일본인들이 그 막 한국 사람들 이렇게 노동해서 만든 참 가슴 아픈 현실을 이렇게 또 와서 느낍니다. 아, 이거 만드는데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거. 보시면 옷도 제대로 못 입고 있고 팬티만 입고 있고 뒤에는 이제 칼을 들고 있고, 기계로도 하기 힘든 걸 사람이 이게 했다니까 이거를. 작품명이 여행이네, 여행. 이 여행이란 뜻이 옛날에는 좋은 뜻이 아니었고 내가 있던 자리에서 다른 곳으로 떠나는 약간 그런 의미가 원래 여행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에야 사람들이 이제 뭐 스트레스를 벗기 위해서 이렇게 떠난다고 하지만 옛날에는 내가 있던 곳을 떠나는 게 굉장히 그 아픔이고 슬픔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로 나가는 곳이 또 있습니다. 예, 저는 근대 역사관 2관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근대 역사관 1관에서 근대 역사관 2관 걸어서 5분도 안 걸리는데 그 옆에 그 1897 여행자 쉼터가 있어요. 대박인 게 이런 핸드폰 충전도 되더라고. 저는 고프로 충전을 한번 해보고, 오, 된다 된다. 잠깐 쉴 수 있는 곳들이 있어요. 물도 마실 수 있고 2층도 있어요. 좋다, 여행자 쉼터. 아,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네. 여기가 이제 목포 근대 역사관 2관입니다. 여기 근처에는 그 카페들이 되게 많고, 저기는 이제 옛날에 그 일본 그 적산 가옥이 120년 된 카페도 있고, 여기는 뭐 팥빙수 맛집, 전 여기서 와플도 몇 번 사 먹었고, 입장 그 1관 표가 있어가지고 잠시만요. 여기 목포 근대 역사관 2관은 영상이 촬영이 안 돼서 1, 2층으로 되어 있고, 1층은 동양척식 주식회사의 그런 횡포, 2층은 목포에서 일어났던 민주화 운동에 관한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쯤 오셔서 보실만 해요. 여행 오셔서 1관, 2관 보면 우리나라의 뼈아픈 과거도 느낄 수 있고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여행 온 기분 아주 즐기고 갑니다. 여기는 여행자 쉼터인데 잠깐 쉬려고 왔어요. 그래서 조금만 쉬었다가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이런 것도 있네. 이런 것도 있네. 남도 음식 명가.
이게 목포라면 홍어라면에 왔습니다. 목포라면 홍어라면. 아, 옆에 있는데도 홍어 냄새 나. 홍어 나 잘 못 먹는데 한번 왔으니까 먹어봐야지. 아, 홍어 냄새 난다. Oh my god. 먹을 수 있을까? 사장님, 홍어라면 하나 주문할게요.
잘 드셔요?
잘 못 먹어요.
못 먹어요?
예, 홍어 진짜 못 먹어요. 근데 한번 먹어보려고요.
매운탕 좋아하셔요?
매운탕이요?
매운탕 잘 드시냐고?
매운탕은 잘 먹어요.
아, 얼큰해요.
얼큰해요? 홍어 냄새 확 나요, 확. 아, 홍어가 익으면 이렇게 끊어지는구나. 홍어, 홍어. 먹을만하다. 아, 먹을 때 코에서 막 안개 막. 아, 먹을 때마다 이게 올라오네, 이게. 목포 여행 와서 홍어 좋아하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입이 확, 그 홍어 냄새가 와, 장난 아니요. 아우, 그냥 대박이에요, 대박. 홍어집 바로 앞으로 오면은 여기 이제 목포진 역사공원 올라간 데가 있거든요. 그냥 목포진은 뭐 그냥 볼 거 없고 요 위에 올라가면 그냥 전망대가 좀 있는 정도? 목포 여행의 마지막 코스는 여기 목포진 전망대입니다. 목포 시내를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죠, 이렇게. 여기가 길이 맞나? 목포역 거의 다 왔는데 목포역 바로 옆에 있는 이 목포 대중음악의 전당이라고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잘 돼 있다. 와, 모던 타임즈. 안경 쓰고 들어간다. 오, 진짜 신기해. 오, 오. 아, 이 근대 역사가 일관이다, 여기. 아, 여기구나. 여기 이렇게 목포 시내 있고. 아.
알아요, 알아요. 나 들어봤어. 이야, 이거 진짜 재밌다 이거. 와, 저 이거 처음 해보는데 이거 끼니까 막 하늘에 별이 보이고 막 지금 이거 아니고 막 하늘에 별이 보이고 달이 보이고. 와, 이거 진짜 대박이야. 너무 재밌어. 여기 진짜 추천합니다. 여기 와서 이거 VR 체험 꼭 한번 해보세요. 너무너무 재밌고 좋아요. 오, 이런 게 있네. 오늘 유달산, 아니 근대역사관 갔으니까 근대역사관, 노적봉. 재밌는 포즈를 취하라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맞아 근데? 인쇄가 되는 거야? 오, 대박. 인쇄 나온다. 와, 좋다. 여기 저런 사진도 남겼어요. 와, 너무 좋은데 여기? 야, 재밌어 이거 진짜 VR 드라마. 예, 진짜 가자, 진짜 가자. 예, 이제 목포역에 다 왔는데 정말 그 궁금했던 식당 한번 갔다 가려고요. 여긴 간판이 없어가지고 옆에 지나갈 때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는 왜 간판이 없어요?
네, 간판 없어요.
가게 이름이 뭐예요?
나름이 그냥 목포 떡볶이요.
가게 이름이 목포 떡볶이에요? 김말이가 몇 개에 1,000원이라고요?
2개 1,000원이요.
두 개 1,000원?
예, 3개 2,000원.
고추는요? 세 개 2,000원? 아, 여기 지나갈 때마다 궁금했어요. 간판 이름이 왜 없을까? 아, 여행이요? 예, 여행 왔어요. 목포역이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여기 몇 시부터 몇 시까지요, 그러면?
한 8시부터 해가지고 저녁 7시 반까지 해요.
쉬는 날은 없으세요?
일요일 날 쉬어요.
일요일 날만 쉬고.
한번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여기는 그 간판 없는 집이라서 목포역 건너편에 있고 잘 찾아야 됩니다, 여기는. 아니, 여기 오픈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포장마차 하다가 이제
근데 이제 포장을 잘 못하니까요. 와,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짜 완전 옛날식, 그 옛날식 떡볶이에요, 진짜. 와, 사장님 잔치국수가 3,000원이에요?
3,500원.
3,500원. 다음에 잔치국수 먹으러 올게요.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1박 2일 동안 뚜벅이로 걸어만 다녔어요. 알찼던 1박 2일 여행이었습니다. 혹시 나중에 시간 되시면 목포 한번 놀러 오세요. 괜찮은 도시니까 목포 놀러 오셔서 또 볼거리, 먹거리, 먹을 거 많이 있으니까 놀러 오세요. 목포 1박 2일 여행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저요?
네.
저는 꿈꾸는 요 셰프예요. 별로 안 유명해요.
괜찮아요. 요세프요?
예, 요 셰프. 아, 예, 이거예요.
한번 봐볼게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냥 해양대 다니시는 거예요?
네. 네.
저는 가보겠습니다. 아, 저 이거 타세요?
저도 이거.
이거 해양대도 가요?
네.
이게 해양대 갔다가 돌아가는 거예요?
네.
해양경찰을 해야겠다.
네.
그런 마음으로.
네.
엄청 방황을 하고 있다가
방황했어요, 고등학생 때? 아, 궁금한 게 여기 해양대는 어머니들이 싸게 이렇게 학생들 막 싸게 해주고 그런 건 없네요.
네. 되게 그런 건 좀 있어요.
있어요?
네. 뭐
싸고 양 많고 하나만 알려주세요.
동대문이라든지 동대문이라고, 네, 그다음에
어? 동대문?
이번 정류장은
구공탄, 구공탄,
어? 구공탄?
낙조대입니다.
네, 메뉴가, 네, 메뉴가, 네, 되게 되게
해대 세트? 아, 해대 세트가 있어요? 해양대학교 세트가? 아니, 그 저기 진짜 완전 반대로 왔네. 남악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 이 지금 목포대교로 와버렸네. <laughs> 어떡해.
나중에 올라오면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봐주셔서. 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여기가 이제 목포 해양대학교인데 해양대학교 학생이랑 이렇게 어떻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이런 추억도 남기네요. 그래도 제 영상 봐주신다고 해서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용정마을입니다.
꼭 해양경찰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